왜냐면 이 데이터브릭스 플랫폼이 진짜 data scientist의 일을 정말 쉽게 만들어줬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이고 오늘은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Data Analytics Monthly Meeting이 있었어요. 어, 회사에 제가 속해 있는 팀은 Data Science 팀이에요. 저는 Data Science, machine learning 이런 걸 하는 딱 data scientist만 있는 팀에 속해 있고 이 팀 말고도 이 팀이랑 같이 일하는 Data Engineer, DevOps 팀이 있겠죠. DevOps 팀에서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랑 machine learning 엔지니어가 어, 저희가 하는 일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데이터 파이프라인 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팀이 있고 이거 말고도 또 이제 customer 데이터를 보는 팀이 따로 있고 A/B testing 하는 팀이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data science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 그냥 data analytics 팀이 있거든요. 이 팀들이 다 만나는 게 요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미팅이고 음, 여기서는 뭘 하냐면 최근에 분석했던 어떤 뭐 예시를 보여줄 때도 있고 어, 요즘에 trending 하는 게 뭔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전 패션 회사에서 일하니까 요즘에 trending 하는 거 분석 사례, 뭐 저희 회사 분석 사례, 아니면 경쟁사 분석 사례 이런 거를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도 있고 데이터에 관련된 거는 다 그때그때 하는 것 같아요. 회사가 지금 겪고 있는 data driven 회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가고 있는지 뭐 비전이나 timeline 같은 거를 공유해 줄 때도 있고 그래서 이 미팅을 통해서 저, 제가 하는 일이 뿐만 아니라 전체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체 회사에서 data science를 어떻게 쓰는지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한 미팅이고요. 저는 재택근무로 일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는데 여기서 이제 만나서 조금 더 서로 서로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새로운 팀 멤버가 들어왔다거나 아니면 팀 멤버 생일이라던가 또는 상 같은 거, 아, 저번 달에 이 사람이 이걸 엄청 잘했다. 그런 상 같은 거 주는 시간도 갖거든요. 어떤 일을 했을 때 그런 일을 인정받는 그런 회사 문화가 좀 있어요. 내가 일한 게 정말 사람들이 이거를 notice를 해주는구나. 사람들이 이거를 인식을 하는구나. 이게 되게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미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운동을 끝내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어, 운동에서 집까지 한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음, 날씨가 좋을 때는 진짜 정말 걷기 괜찮은 거리고, 날씨가 추울 때는 같이 운동 다니는 사람이 차로 데려다 주기로 하고 그렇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Databricks라는 머신러닝 플랫폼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요? 왜냐면 이 Databricks 플랫폼이 진짜 data scientist의 일을 정말 쉽게 만들어줬어요. 어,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 만약에 이런 머신러닝 플랫폼이 없었을 경우에는 보통 data scientist는 Python, Jupyter Notebook을 통해서 모델을 만든단 말이에요. 이제 에스큐엘에서 시작하죠. 에스큐엘에서 데이터를 막 알아서 막 다 모아가지고 그걸 파이썬으로 옮겨서 파이썬에서 모델 빌딩을 한 다음에 만들 때도 hyperparameter tuning을 할 때도 이거를 일일이 다 logging을 제가 따로 했었어야 됐고, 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모델을 찾았다 한들 이거를 제가 deploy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보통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랑 team up을 하게 해줘요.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회사 시스템에 저희 머신러닝 모델이 껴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필요한 pre-process, like, pre-processing, processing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은 컴공 백그라운드가 필요한 거라서 제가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분은 머신러닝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으니까 제 노트북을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았고, 그래서 따로 만나갖고 제 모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그럼 그분이 그에 맞게 그거를 회사에서 알아서 쓸 수 있도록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구현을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모든 회사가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좀 번복되는 과정이 좀 있었어요. 이렇게 아무래도 data scientist랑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랑 일이 좀 다른데 그거를 만나서 따로따로 뭐 하다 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모델을 새로 바꿔야 돼요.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그러면 또 다시 내가 모델을 만들어 갖고 그 모델을 pickle 파일로 돌려갖고 pickle 파일을 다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한테 주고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설명해주고, 그러면 그분이 또 다시 그분이 했던 일을 해야 되고, 그 계속 뭔가 번복되게 inefficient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이런 머신러닝 플랫폼을 쓰게 되면 제가 더 성능이 좋은 모델을 찾으면 굳이 이런 과정을 거칠 필요 없이 그냥 확인만 한 다음에 어 이게 더 좋네, 그러면은 그 모델 registration이라고 그 모델들이 register 돼 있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제 새로운 모델을 그냥 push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보다 진짜 많이 쉬워졌고 저는 이 플랫폼을 쓰면서 단순히 모델 빌딩뿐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어, deploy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있어서 이런 플랫폼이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All the stickers, stamps, and everything you need.
All the like Christmas stuff. There was a bunch of pumpkin stuff because it's a Halloween season. It's September here. All the plates, all the pumpkins, sports stuff, things to put in on the wall, marble stuff. So many pretty little things. 오늘은 금요일이고 금요일 중에서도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회사에서 music festival을 하는 날이에요. 이 music festival에 원 리퍼블릭도 오고 저희가 알만한 가수들도 오고 사람도 거의 몇천 명 와서 이게 회사에서 fundraising처럼 하는 건데 그 돈을 다 이제 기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회사 캠퍼스가 진짜 커요. 제가 어, 버클리, 유씨 버클리 캠퍼스를 나왔는데 거기가 진짜 큰데 회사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컸어요. 축구장도 있고 농구장도 있고 잔디밭도 엄청 많고 막 호수도 있고 그래서 music festival 같은 거 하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이게 이십 번째로 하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차로 한 세네 시간 운전해서 가야 되는 거리다 보니까 이번에 고민만 하다가 결국 안 갔는데 내년에는 꼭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는 일은 제가 만든 모델이 어떤 결과를 예측을 했고 그 결과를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은 것에 이제 고객들의 매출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하는 일이에요. 학교를 다닐 때는 그냥 모델을 만들어서 그 모델의 train error가 얼마나 되는지 테스트 에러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이제 모델이 얼마나 맞았나 틀렸나를 그 데이터 안에서 다 해결을 하지만 실제로 일을 할 때는 그 데이터 안에서 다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모델을 실제로 돌린 것과 돌리지 않은 걸 에이비 테스트를 통해서 어, 고객들의 행동에 실질적으로 변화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비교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실무에서 많이 배우는 것 같고 어, 학교에서는 따로 배우지 않았어요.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그랬습니다. 요즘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런 거는 회사를 다니면서 배우게 된 그런 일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분석하는 방법이야. 파이썬 제대로 할 줄 알고 visualization 제대로 할 줄 알고 하면은 금방 pick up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